볼까요? 하경이 바구니엔 전부 다 카드네요. Oh my god.
이런 카드는 왜 있는 거예요?
이, 이 카드는 왜 있는 거예요? 이건 쿠폰 카드네요, 쿠폰.
하경 이거 쿠폰 알뜰하게 먹네.
쿠폰 카드.
이거, 이건 엄마 건데요.
안 돼!
안녕하세요. 하경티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십 년 가까이 된 애착인형입니다.
어머, 서경이보다 나이가 더 많네요.
네.
이상해.
아, 진짜. 애착 인형인가 봐요.
네, 완전 애착 인형이에요. 꼭 안고 자요. 이거는 제 지갑입니다. 동전밖에 없어요.
얼마나 있나요? 두구두구두구두.
<laughs> 동전.
아! 그지네.
아, 그다음에 제 크로키북들입니다. 제가 이거 꿈이 웹툰 작가라서 크로키북이 이렇게 많아요. 그림 그린 것들. 이거 한번 제가 수를 살펴볼게요. 이게 다 크로키에서 시간 안에 하는 거라서 다 짧게 짧게밖에 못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맞지? 어, 이게 짱구. 한동안 엄마 프로필에.
음, 엄마의 애착 그림이었죠.
네. 이건 제가 초반 때 그렸던 그림들이라서 이런 그림밖에 없어요.
음.
작은 아기자기한 캐릭터 그림들?
아, 귀엽네요, 이것도.
<laughs> 이런 거를 먼저 그리면서 그림 실력을 키웠어요. 이렇게 포켓몬 같은 작은 그림들을 주로 그려서 뭐 좀 대단하다 싶은 그림은 없어요. 이것은 제 콘티북입니다. 그 웹툰 콘티를 미리 짜놓는 거죠. 그냥 대충 이렇게 어, 어, 에, 어, 에, 어, 에.
없네요.
있어요. 이런 걸 다 이렇게 잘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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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는 거죠. 이렇게 미리
오, 좀, 좀 웹툰 같네요, 이거는.
네.
벽에 있는 이건 스-, 뭐 스케줄이에요.
네, 이거 네, 하, 학업 스케줄이죠.
아침 일곱 시에 기상하나요?
아, 그것은 말입니다. 어, 좀 늦춰.
아, 요즘은 좀 방학이라서 좀 늦게 일어나죠.
네, 네, 네. 쪽에는
아, 평일에는 항상 이때 일어나는 거 맞죠?
네! <laughs> 그, 그, 그럼요. 할 것들.
방학에 할 것들이에요?
네, 네, 네. 그 대충 꽤 많이 했어요.
아, 좀 많이 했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이쪽입니다.
슬라임입니까?
보자 시간이에요.
포도 슬라임이에요. 하경이가 직접 만든 거예요?
네네.
와,
짠띠, 짜파티.
하경이가 좋아하는 책이에요.
신비아파트 덕후 하경이!
신비아파트 덕후 하경이. 아, 틀린 그림, 신비아파트 틀린 그림 찾기네요.
응.
연필, 이렇게 했고, 지구본도 있네요, 지구본. 어, 한글 공부하는 카드네요. 어, 이 바구니는 뭐죠? 한번 볼까요? 하경이 바구니는 전부 다 카드네요. Oh my god.
이런 카드는 왜 있는 거예요?
이, 이 카드는 왜 있는 거예요? 이건 쿠폰 카드네요, 쿠폰.
하경이가 쿠폰을 알뜰하게 모으네.
쿠퍼 타지.
이거, 이건 엄마 건데요.
안 돼!
이거는. <laughs>
근데 왜 여기다 뒀어요?
네, 애비,
영어 카드도 있고,
네.
한글 카드.
네, 네, 애비쓰기 좋아하거든요.
아, 네, 하경이가 사실 이제 초등학교 입학해요. 삼월이면은. 그래서 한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오! 가봐?
자, 하경이가 또 소개해줄 거 있다고요?
가봐요.
뭐지요?
가봐.
와, 가방. 엘사 가방이에요. 와, 돌아서 보세요. 한번 보게요. 와, 근사한데요.
Let it go, let it go. I am one with the wind and sky.
<laughs> 자, 이번에 하경이, 하경이 침대 한번 소개시켜줘 보세요.
어린이 진짜예요.
자, 하경이 침대, 어, 인형들이 많네요.
하경이 침, 하경이 침대는 어린이집 운영 중.
네, 여기는 어린이집이네요. 꼬마 작은 어린이집.
네.
자, 친구들 소개시켜주세요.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이에요. 하경이는 핑크 좋아해서 핑크로 했고, 언니는 이제 그레이로 한 거예요.
여기도.
네, 네.
네. 네. 아, 또 뭐 소개시켜준다고요?
모카, 모카.
모카가 뭐예요?
제 물고기예요.
아, 네. 따라가면 될까요? <laughs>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베타입니다, 베타. 아, 오늘은 모카 꼬리가 점점 살아나는 날입니다. 저기 투명한 막 같은 거 보이시나요? 이쪽에. 안 보이셔도 돼요. 네. 그쪽에 투명한 막이 있는데, 그게 빨간색으로 차오르면서 꼬리가.
아, 보여요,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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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네네. 저기 빨간색으로 차오르는 거.
꼬리가 재생되는 거예요.
네네. 모카가 꼬리를 좀 뜯어먹거든요. 자해를 해서 그게 계속, 계속 계속 자생, 재생되는 거예요.
아.
네.
이거 저번에 찍은 영상에서 찍은 마리모네요. 잘 크고 있어요?
네. 네, 잘 크고 있는데요.
네.
여기 아직도 노래요.
아, 아직도 색깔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네요.
네, 여기 조금 조금씩 그 털이 서는 거 보니까 하경이가 물을 하나도 안 채워주네요.
아,
이봐요. 물이 한참.
증발했어요. 제가 채워줘야겠어요, 이따가.
네.
매우
어, 이제 소개는 끝났나요?
네!
음, 하경자매의 방 생각보다 아담하고 좋네요. 항상 이런 깨끗한 모습을 유지해 주셨으면 엄마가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까지 저희 방 공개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더 다음에 재밌고 즐거운 놀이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